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거리에서의 간주 부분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간주는 이제 1절이 끝나고 난 다음에 바로 연결이 되는데요. 더딘 시간 속에 잊혀져 가요 에서부터 시작하죠. 요. 이렇게 해서 이제 마지막 마디가 끝나는 마지막 부분 8분음표, 즉 반박자를 16분음표로 나누면서 레미파하고 간주가 시작이 되는 것이죠. 그럼 볼까요? 더딘 시간 속에 잊혀져 가요. 이렇게 되죠. 자, 끝까지 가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2절이 진행이 되겠죠. 다시 거리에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러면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마디 수로 보면 36번째 마디, 맞춰지는 마디죠. 잊혀져가요예요. 이렇게 되었죠. 뭐 특별할 게 없습니다. 그 다음 37마디. 자, D 마이너 폼이죠. 파, 라, 레, 네, 그리고 떼버리고 미. 그 다음 코드 이름들은 그냥 참고로만 하시는 거고요. 필요한 운지만 하면 되겠죠. 베이스 솔과 레. 그리고 베이스는 두 박자니까 떼면 안 됩니다. 그리고 멜로디 솔로 건너가겠죠. 솔, 파, 여기까지 이 베이스를 떼면 안 되죠. 자, 38마디 넘어가시면, 자, C 코드지만 베이스 도만 1번 줄과 동시에, 그리고 4번 줄에 미, 네, 그리고 레, 도까지 베이스 그대로 둡니다. 그 다음에 A 마이너, A 마이너지만 1번 줄과 5번 줄이 개방이죠. 그래서 급히 안 누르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도는 이제 어차피 떼도 상관이 없습니다. 쓰이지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땅, 그 다음에 미, 라, 그리고 떼면서 레, 미, 다시 D 마이너를 눌러주시고요. 순서대로 하나씩 순차적으로 누르셔도 됩니다. 파, 라, 레, 그 다음에 떼버리고요. 미, 그 다음에 이제 E7 부분인데 레 6번 줄 미 동시 시, 도, 레. 자, 40마디입니다. 땅, 개방. 하나씩 라, 도, 미. 자, A7이지만 5번 선 4플랫의 도샵 눌러서 베이스 쿵, 그죠? 그 다음에 솔, 짱, 2번 줄의 도샵. 네, 그리고 레, 미. 이때 이 도샵을 그대로 안 떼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반복이에요. 똑같이 반복합니다. 비슷했죠? 이제 43마디 보시면 B7입니다만 이 B7이 아니고요. 2번 플랫의 바레를 6번 줄까지 다 하는 풀 바레 해주시고요. 새끼손가락으로 레샵 이렇게만 먼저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레샵과 5번 선 베이스를 동시에 땅, 그 다음에 반지 손가락으로 4번 선 4플랫의 파샵, 이렇게 완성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바레 모양의 이 플랫에서의 B7 땅, 자, 파샵 눌러주시고 그대로 두고 3번 줄을 퉁기면 라가 나오죠. 여기 바레 안에 라가 나옵니다. 자, 그대로 두시고요. 이 두 손가락을 떼면서 바레는 그대로 두고 새끼손가락으로 3번 선의 도를 눌러줍니다. 땅. 됐죠? 땅. 그 다음에 4번 선의 미를 퉁겨줍니다. 미가 눌러져 있거든요. 그리고 또 바로 밑에 C가 있겠죠. C를 떼면 라. 그래서 이 마디가 그렇게 보기보다 어렵진 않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마디죠. 44마디 6번과 1번의 개방 땅. 그 다음에 C 하나 눌러주시고 4번 선 개방, 3번 선의 솔샵, 이렇게 해서 E7이 이제 완성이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2번 선 개방현까지 그대로 이 코드 폼을 유지하시고요. C를 퉁기면서 재빨리 harmonics 하러 갑니다. 2번 선과 1번 선의 12플랫 연결해 보면 이렇게 됩니다.
네, 그리고 쉬었다가 거리에 이렇게 해서 이제 다시 2절을 똑같이 하면 되겠어요. 네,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마무리를 이제 어떻게 할 것이냐. 김광석 씨의 그 음원을 들어보게 되면요, 이 2절에서 그 뒷부분 있죠. 코러스 부분이 끝나고 난 다음 떠나버린 후, 그 다음에 사랑해, 이 아르페지오를 그대로 쓰셔도 좋습니다. 근데 음원과 비슷하게 하고 싶다면 여기에서 음원에서는 전주에 나와 있던 이 모양을 이제 빠르기를 두 배를 해서 아르페지오를 두 번 치는 거예요. 한마디에. 원래는 이거였는데 슬픈 추억은 뭐 이런 식으로 코드가 진행이 되는데요. 정확하게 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디인데요. 이 마디에서의 코드 진행, 운지가 어떻게 되는지를 정확하게 따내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더군요. 그래서 굳이 그렇게 하지 않아도 그냥 A 마이너 잡고요. 두 번 치면 돼요. D 마이너, G 이렇게 해서 C 한 번, E7 한 번 이렇게 가면 됩니다. 그렇게 해도 아주 멋있습니다. 근데 나는 김광석 씨 음원과 똑같이 하고 싶다, 그 욕구가 강하시다면 개인적으로 계속해서 청취를 하시면서 카피하는 음을 따서 운지를 찾으시면 되겠어요. 저는 굳이 그렇게까지 하지 않았습니다. 자, 이제 후렴이 한번 있죠. 맨 마지막에 더딘 시간 속에 잊혀져 가요. 그리고 더딘 시간 속에 하고 긁어주시고요. 잊혀져 가요 에서부터 이제 후주를 해야 되는데요. 이 후주 부분은 제가 그냥 편곡을 한 겁니다. 전주를 그대로 가지고 와서 후주로서 마감을 합니다. 왜냐하면 음원대로 하려고 하면 굉장히 길죠. 길고 크게 뭐 의미가 없습니다. 자신이 노래를 버스킹 할 때 뭐 부른다거나 이렇게 할 때는 어느 정도 선에서 정리를 해야 하기 때문에 그 전주 부분을 그대로 쓰시면 돼요. 그러니까 잊혀져 가요 네, 이렇게도 하셔도 아주 좋습니다. 근데 이제 조금 다르게 왼손은 같고요. 오른손의 박자 빠르기를 이 후반부에 쳤던 두 배속의 그 빠르기로 한마디에 두 번씩 이렇게 해서 맨 마지막에 베이스가 그리고 라 하면서 A minor add 9으로 이렇게 마치도록 저는 이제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후주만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되죠. 더딘 시간 속에, 그리고 이 저, 저가 느리게 요 조금 쉬었다가 요 충분히 쉬었다가 이렇게 시간을 조금 두고 덮어서 지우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김광석 씨의 곡입니다. 그래서 아주 참 멋있는 곡이죠. 자, 이 곡 여러분들과 함께 배워봤고요. 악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개인적으로 연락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곡으로 찾아뵙겠습니다.